오늘 점등식을 위해 박병석 국회의장님, 한국불교종단협의회 회장, 원행 큰 스님과 외빈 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뭘, 뭘 다, 달아야 된다고? 안 달아도 되나요?
아니요, 달아야 되면은 빨리
아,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제가 앉아줘도 됩니다. 네. 사장님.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곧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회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봉축탑 점등식 사회를 맡은 국회 정각회 사무국장 조기열입니다. 오늘 행사 집전을 맡아주실 조계종 총무원 기획국장 철견 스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인사하십시오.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 기념 국회 봉축탑 점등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이번 점등식은 국회 정각회가 일곱 번째로 개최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등을 밝히는 것은 지혜를 밝히고 부처님의 자비 광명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자는 의미로 부처님 당시부터 전해오는 고유의 전통입니다. 먼저 삼기의례가 있겠습니다. 삼기의례는 반주에 맞춰 노래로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이어서 반야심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반야심경은 목탁에 맞춰 전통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점등에 앞서 참석하신 내빈 소개 순서입니다.
달력 체크 한 번만 해드리겠습니다.
국사에 바쁘신 중에도 박병석 국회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 회장이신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큰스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원욱 국회 정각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주호영 정각회 명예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헌승 정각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홍문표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이광재 정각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춘석 국회 사무총장님 나오셨습니다. 박재호 정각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복기왕 의장 비서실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석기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문진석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권인숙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임호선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양정숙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이수진 정각회 간사님 나오셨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민병덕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양이원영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이정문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김형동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유정주 정각회 홍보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황보승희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이용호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종단협 부회장단 일괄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수석 부회장 천태종 총무원장 문덕스님 나오셨습니다. 차석 부회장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님, 부회장 관음종 총무원장 홍파스님, 부회장 태고종 총무원장 후명스님, 부회장 조계종 중앙종회의장 정문스님, 부회장 총지종 통리원장 인선정사님, 부회장 대각종 총무원장 만청스님, 종단협 사무총장 관음종 총무부장 조, 조각스님 나오셨습니다. 사무처장 진경스님 나오셨습니다.
다음 조계종 부실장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기획실장 삼회 스님, 재무부장 타나 스님, 문화부장 오심 스님, 호법부장 태원 스님, 사업부장 주혜 스님, 김상규 조계종 중앙신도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이선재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아직 소개하지 않은 의원님 혹시 계십니까? 예, 그러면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양정숙 의원님, 아까 예, 양이원영 의원님 했습니다. 예. 그러면 봉축탑 점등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께서는 점등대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회의장님과 종단협 회장님 점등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이원욱 회장님, 주호영 명예회장님, 이현승 부회장님, 정각회 이광재 부회장님, 이춘석 사무총장님, 수석부회장 문덕스님, 차석부회장 도진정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셔도 이쪽으로 자리가 있습니다.
종단협 부회장 홍파스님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여기 회장님들 다 나오셨어요? 두 분씩 쓰면 되니까요. 나오시죠 다. 예. 예. 예.
그러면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여 봉축탑을 점등하겠습니다. 봉축탑을 점등하기 위한 구호는 국민을 행복하게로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국민을이라고 선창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행복하게라고 크게 외쳐주시고 점등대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구호가 끝남과 동시에 점등 스위치를 눌러주십시오. 그럼 사회자가 선창하겠습니다. 국민을! 점등이 되었습니다. 점등하신 내빈께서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회 정각회 이원욱 회장님의 봉축